법과 같습니다. 초중등교육법 23조 학교는 교육과정에 따라서 교육활동을 해야 한다. 네, 교육과정에 지금 2015 개정 교육과정 핵심 역량인데요. 이 핵심 역량 하나하나 따지고 보면 사실은 미디어 리터러시와 관련이 다 있습니다. 다 관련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골라보면 의사소통 역량이나 지식정보 처리 역량의 경우는 그 해설에서 매체라는 단어를 직접 언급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조금 아쉽게도 매체를 활용하여 혹은 그러니까 매체를 통한 이런 정도의 수준으로만 언급되어 있지 미디어의 본질을 이해한다거나 비판적 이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정도 수준까지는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아이들한테 필요한 것은 매체를, 기기를 능숙하게 활용하는 것보다도 사실은 우리 앞에 다가오는 수많은 정보들 속에서 나에게 필요한 것, 그리고 편견에 가득한 건 걸러내고 가짜 정보도 걸러내고 그런 눈을 키워내는 것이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의 본질일 텐데 그 부분에서는 그러한 비판적 이해에 대한 언급은 조금 부족한 측면이 있습니다.